<laughs> 아이디 뭐야?
루나라! 그 상대는 스랄!
뭐여 아이디.
둠해머를 위하여.
숲이 맞서 싸운다.
보고 하지 마요. 어디 보자. 섞어보자. 어이구. 사티로스 오늘 처음 보네. <gasps> 진짜요 이거? 이게 진짜요. 흉포한 울음소리까지. 킹비아나. 마나헤일 토템. 어, 무슨 술사지? 말린가?
내 노래 춤춰주겠니?
이런 경우가 있었죠.
진실은 죽음 안에.
진실. 뱀만 나오지 마라. 좋다. 두억신이.
함께 춤출까? 춤춰주겠니?
이건 어떨까?
이건 어떨까? 어, 목소리 좀 비슷한 것 같아. 이건 어떨까? 아. 허허이. 세상에. 이거 쓰지 말자. 이건 어떨까? 아으, 시끄러워. <laughs>
내 아이 하늘을 뒤덮는
이건 어떨까? 아, 사술. 어? 그럼 저게 할 게 없어질 텐데.
부른다.
라그나로스.
날 내버려 두거라.
정말 골저스한 작품이군요.
이건 어떨까? 음.
내가 돌아오.
음. 어.
복신아, 복신아, 울어!
이야. 난리 났네.
만물의 종결지. 내가 바로
이건 어떨까?
티씨 일삼공 정신분열기 작동!
아니, 아니, 사슬이 두 장이잖아.
얼어붙은 땅의 천사들이여, 일어나라.
음, 음. 일단 이거부터 봅시다.
늑대의 얼음바람이 영혼까지 삼키리라.
정답! 요거까지 나가자.
날 내버려 두거라.
그리고 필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자리를 좀 채워넣죠. 왜냐면은 그 다음 도리안으로 또 나와야 되니까.
이거 재밌겠군.
저기 라그님은 여기 좀 부탁드립니다. 왼쪽에. 네.
번개는 항상 두 번 친다.
어? 그건가? 아, 화산. 도리안만 살면 안 되나? 아, 도리안이 살아야 이걸 쓰는데. 아깝다.
얼어붙은 땅의 천사들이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오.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